혹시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막 대형 마트가 생겨서 다들 거기로만 갈 것 같은데 어느샌가 동네의 작은 전문점들이 다시 인기를 끄는 거요? 이게 다 이유가 있거든요. 오늘은 반세기도 더 된 이론인데 지금의 유통업계, 그러니까 소매업의 흥망성쇠를 정말 기가 막히게 설명하는 소매 아코디언 이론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어떤 가게는 정말 없는 것 빼고 다 파는 그런 거대한 만물상처럼 굴고 또 다른 가게는 딱 한 가지, 뭐 예를 들면 치즈면 치즈, 운동화면 운동화, 여기에만 완전히 집중하는 걸까요? 네, 모든 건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한쪽에는 저희 가게 오시면 한 번에 다 해결돼요 하는 종합상점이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이 분야만큼은 저희가 최고 전문가입니다 라고 자부하는 전문점이 떡 버티고 있는 거죠. 이 소매업계를 계속해서 움직이는 거대한 두 힘, 그 정체가 대체 뭘까요?
네, 그 해답이 바로 1966년에 스탠리 C. 홀랜더라는 마케팅학 교수가 제시한 개념, 바로 소매 아코디언 이론에 담겨 있습니다.
이 이론의 핵심은 아주 간단해요. 소매업의 역사가 그냥 쭉 한 방향으로만 발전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마치 아코디언 같다는 거죠. 아코디언이 쭉 늘어났다가 다시 오므라들잖아요. 그것처럼 가게들이 취급하는 상품의 범위를 확 넓혔다가 다시 확 좁히는 움직임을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반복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점이 있어요. 사실 홀랜더가 이 패턴을 최초로 발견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보다 앞서서 이미 1940년대에 랄프 하우어 같은 역사학자들이 소매업의 역사를 보니까 뭔가 일정한 주기로 움직이는 것 같은데? 하는 점을 지적했었거든요. 자, 그럼 이 아코디언이 대체 어떻게 연주되는 걸까요? 그러니까 그 확장과 축소의 과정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우리 한번 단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딱 세 단계로 이루어진 춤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첫 번째 스텝, 일단 특정 분야의 전문가로 작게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축소 단계죠. 그러다 장사가 잘 되고 성공을 거두면요, 두 번째 스텝으로 넘어가죠. 다른 잘 팔릴 만한 상품들을 하나둘씩 추가하면서 몸집을 불립니다. 이게 확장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 스텝. 가게가 너무 커지고 이것저것 다 팔다 보면 그 틈을 비집고 새로운 전문가가 딱 등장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시 축소 단계로 이 사이클이 계속 반복되는 거죠.
이게 그냥 책상에서 만들어진 그런 이론에 그치는 게 아니에요. 실제 우리 소매업의 역사를 들여다보면요. 이 패턴이 정말 놀라울 정도로 계속해서 반복되어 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9세기 말로 한번 가볼까요? 이때는요, 다들 원스톱 쇼핑이 미래라고 굳게 믿었어요. 아니, 물건 하나씩 사러 여러 가게를 돌아다닐 필요 없이 한 곳에서 다 해결하는 게 최고지 하면서 모든 걸 한꺼번에 파는 시스템이 결국 시장을 완전히 장악할 거라고 예측했던 거죠.
그런데요, 진짜 놀랍게도 불과 한 25년쯤 지났을까요? 상황이 완전히 180도 바뀌어버립니다. 이제는 오히려 전문화, 그러니까 한 우물만 파는 게 대세가 된 거예요. 바로 이 지점이 이 아코디언 이론의 핵심을 정말 기가 막히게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순환은요, 특정 산업에만 국한된 게 아니에요. 약국을 한번 볼까요? 예전엔 약국에서 화장품도 팔고 장난감도 팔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확장했다가 요즘은 다시 처방전 위주의 전문 약국으로 돌아가는 추세죠. 백화점이 식품 코너를 엄청 크게 열었다가 결국엔 전문 커피숍이나 편의점 같은 곳에 그 자리를 내주는 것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자동차 산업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졌었고요. 자, 그럼 여기서 진짜 핵심적인 질문이 하나 나오죠. 왜 한 가지 모델이 시장을 완전히 먹어버리지 못하고 왜 이 순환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걸까요? 홀랜더는 여기에 대해서 아코디언을 다시 수축시키는, 즉 오므라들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힘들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 힘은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째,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 가게 주인의 자본이나 에너지는 한계가 있습니다. 무한정 확장할 수는 없는 노릇이죠. 둘째, 상품 가짓수가 늘어나면 재고 관리나 진열 같은 비용이 어떨 땐 수익보다 더 빨리 늘어나기도 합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퍼지는 거죠. 셋째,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너무 큰 가게는 쇼핑하기 피곤하고 압도당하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두를 위한 가게는 결국 누구의 마음도 사로잡지 못하는 아무런 특색 없는 가게가 되어버릴 위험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홀랜더가 최종적으로 제시한 그림은요, 아코디언 하나가 뚱땅거리는 게 아니라 거대한 오케스트라에 가까웠습니다. 시장 전체가 다 같이 확장하고 다 같이 축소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어느 한순간을 딱 잘라서 보면 어떤 연주자는 아코디언을 활짝 펼치고 있고 또 다른 연주자는 반대로 꾹 오므리고 있으면서 복잡한 화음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바로 이 지점에서 이 이론의 학문적 가치가 빛을 발합니다. 소매업을 어떤 고정된 법칙이 아니라 끊임없이 경쟁하고 변화하는 힘들이 만들어내는 역동적인 시스템으로 보게 만들었거든요. 물론 한계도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 아마존 같은 거대 플랫폼이나 아주 특정 고객층만 노리는 D2C 브랜드가 등장한 지금 이 오케스트라에 과연 새로운 종류의 악기들이 추가된 건 아닌지 이런 새로운 질문을 던지게 만들죠.
바로 그 질문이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마지막 질문입니다. 여러분이 평소에 자주 이용하는 가게들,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 가게들은 지금 이 거대한 소매업이라는 교향곡 안에서 과연 아코디언을 펼치고 있는 연주일까요? 아니면 오므리고 있는 연주일까요?